여러분들이 이렇게 장장 5시간이 지났는데도 아쉽고 질문하고 싶은 것이 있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마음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3부 시간으로 일문일답 형식으로 3부 강의를 열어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부터 강의를 해드리는 건 원론적인 걸 자세하게 풀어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걸 질문하면 핵심적으로 바로바로 그 포인트, <clears throat> 임팩트하게 그 사실만을 가지고 이제 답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1부, 2부 강의는 원론적인 것까지 좀 다 풀어서 해드렸다면 지금은 아주 핵심만 말씀드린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조금 내용이 짧게 마무리가 되더라도 이해를 하시라고 제가 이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셨죠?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스승님께 질문 올리겠습니다. 아까 여쭸었는데요. 백호살에 대한 작용 원리와 보통 부정면이 많이 강조되는데 긍정적인 면으로 승화시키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특히 육친적 관점에서 자식궁 시주 자리에서의 작용을 좀 여쭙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명리 사주 공부를 하다 보면 괴강살, 백호살, 삼형살, 원진살, 충살, 파살, 뭐 등등의 도화살, 뭐 육해살 등등의 뭐 수많은 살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이 백호살에 대해서 이제 질문하셨는데, 이 백호살은 연, 월, 일, 시 다 누구나 있을 수 있습니다. 연에 있을 수도 있고 월에 있을 수도 있고 일에 있을 수도 있고 시에 있을 수도 있는데, 가장 살 작용력은 생일에 있을 때 작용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에 있을 때는 작용이 없느냐? 있어요. 있는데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라고 제가 퍼센트 비율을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백호살 작용력이 생일에 있을 때 70% 그 살 작용이라 할 수 있고 나머지 있을 때는 30%씩 작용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연에 있다. 그러면 연에 있는 걸로 그냥 30%. 이걸 100분의 30%로 나누지 말고 그냥 생일에 있을 때 70%라고 보시고 연에 있을 때 30%, 월에 있을 때 30%, 시에 있을 때 30% 이렇게 기준을 두라는 얘기입니다. 이걸 100에서 나누라는 얘기가 아니고 생일에 있으면 아, 백호살이 70% 작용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고 시에 있으면 아, 이 백호살이 내 전체 비중에서 30% 작용하는구나. 또 월에 있어도 30% 작용하는구나. 연에 있어도 30% 작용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될 건 시에 있을 때 그 백호살이 30% 작용하는데 이제 언제 이 백호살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느냐? 일하고 시하고 충을 일으켰어요. 예를 들면 어떤 분이 경진일날 태어났는데 시가 이제 예를 들면 병술시에 났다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경진은 괴강살이고 병술은 백호살인데 이 백호살이 시에 있어요. 이제 일은 괴강일에 태어났고 일은 그리고 시는 백호살 시에 태어난 겁니다. 병술시 예를 들어서. 그러면 진술충을 일으킬 때는 이 백호살이 30%로 끝나지 않아요. 시에 있어도 70%로 급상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생일에 있을 때는 충이 있든 없든 이 살작용이 70% 작용한다고 보시면 되고 다른 위치에 있을 때는 30%씩 작용하는데 충을 받을 경우에는 갑자기 70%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살충을 하면 그 에너지 작용이 깨지거나 박살나거나 폭발을 하거나 이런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시에 있더라도 충을 받았을 때는 강하게 작용할 수 있다. 그런데 이제 그러면 생일에 백호살이 있는데 충을 받았어요. 이때는 더 강하게 작용을 하겠죠. 충이 있든 없든 생일에 있을 때는 70% 살의 기운이 있는데 여기서 충을 받거나 극을 받을 때는 역시 더 크게 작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 70에서 100으로 나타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다른 위치에 있을 때는 충을 받는다 하더라도 70% 에너지 작용이 나타난다. 그리고 충이 없을 때는 30%만 그 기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 그 백호살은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 것이냐, 부정적인 게. 첫째는 부부인 경우에 부부간의 이별 또는 사별, 갈등, 또 어떤 건강, 그리고 이제 백호살이 충을 받을 경우에는 경찰서를 가거나 교통사고를 겪어보거나 또는 이렇게 갑작스럽게 불행한 일을 겪거나 또는 자살 시도를 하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 게 바로 백호살의 특성이에요. 이게 부정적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이 백호살이라는 자체는 일단 부정적 기운이 강한 거예요. 여러분들 살하면 일단 부정적인 기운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원진 살, 백호살 하잖아요. 살. 이 살자가 뭡니까? 죽일 살자예요. 그래서 살이라고 표현되면 70% 부정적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70% 부정적 기운이고 30%는 또 긍정적 기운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이 일단 백호살 하면 이 살작용은 70%가 부정기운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고 30%는 긍정적 기운이 있는데 지금 긍정적 기운이 뭐가 있냐고 물은 거죠? 그러면 이제 긍정적 기운이라는 건 뭡니까? 예를 들어 병술백호라고 합시다. 예를 들어 그러면 병술백호 날에 태어나면 일단 리더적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살이라고 해서 다 100% 나쁜 게 아니고 이 병술은 강한 특성이거든. 강한 태양의 기운이고 강한 양성의 기운이다. 그래서 긍정적인 측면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 리더, 사장, 대장, 관직, 검사, 경찰, 의사, 사람들을 지도하거나 살리거나 이끄는 일. 그래서 병술 백호살에 태어난 분들이 대체적으로 의사도 많고 종교가도 많고 또 이렇게 역학 공부하는 분도 많고 또 사람들을 이끄는 강사 역할을 하는 분도 많습니다. 네, 강사 아니면 교수, 지도자 역할을 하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긍정적 측면도 있다. 그래서 백호살에 태어난 분들이 공부를 많이 하고 지도자 역할을 하면 오히려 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을 이끌 수 있는 힘이에요, 그게. 예. 그래서 이 살을 가지고 있을 때 결단력도 있고 리더할 수 있는 힘도 있고 사람들을 제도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이런 긍정적 측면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구나 백호살도 있고 원진살도 있고 살이 있을 수 있는데 살이라고 다 나쁜 게 아니니까 내가 살이 있다고 해서 너무 부정적 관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알아둬야 될 건 살이 있다는 건 뭐라고 했죠? 70% 부정적 기운이라고 했죠. 그럼 이 부정적 기운을 하느님이 주신 것은 너에게는 이러한 업이 있고 이러한 모자람이 있고 이러한 전생의 과보가 있으니 이걸 바르게 공부하고 깨우쳐서 이걸 잘 풀어나가고 극복하고 살으라고 준 겁니다. 그걸 풀어나가고 바르게 해결하고 살 때 여러분들이 업을 벗는 거예요. 하느님이 그냥 준 법은 없다. 반드시 당신은 그런 과보가 있고 그 업을 풀어야 저승을 갈 때도 좋아지고 또 윤회할 때도 좋아지고 그 업을 풀어야만이 해탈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숙제를 준 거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살을 받은 분들은 내가 슬프다 괴롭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느님이 나에게 공부하라고 이런 살을 주셨구나. 나한테 바르게 풀고 바르게 살으라고 이런 살을 주셨구나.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마음을 닦고 살으라고 이 살을 주셨구나. 이렇게 긍정적인 측면으로 받아들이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스스로 살이 풀려요. 살풀이 안 해도 풀린다. 여러분들 가끔가다 무속인들한테 살풀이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내가 마음을 바르게 갖고 공부하면 살풀이 안 해도 풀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가짐으로 살을 잘 풀어나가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네, 스님 감사합니다. 전 사람 이렇게 집에를 항상 드나드는데요. 저는 항상 그게 궁금했었거든요. 집안을 드나들면서 토지신이 계시고 그러는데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집을 드나들어야 좋은지 저는 항상 궁금했었습니다. 스님 부탁드립니다.
어떤 마음으로 집안을 드나든다는 게 내가 사는 아파트, 내가 사는 집이 있는데 밖에 출입할 때 어떻게 관념을 가지고 이렇게 집을 드나드는 게 좋으냐라고 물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질문하신 분께서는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서 집에 인사하고 감사하고 인사하고 감사하고 <laughs> 이렇게 해야 되냐고 묻는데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멀리 외출할 때는 이렇게 나가면서 이제 터신한테 말하는 거죠. 나가면서 문 앞에서 인사하면 돼요. 멀리 외출할 때 외국을 갔다 온다든가 아니면 지방을 갔다 온다든가 멀리 외출할 때는 그냥 성주신에게 하는 말이에요. 그냥 제가 지방을 잘 다녀오겠습니다. 외국에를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한마디 하고 출발하는 건 매우 좋아요. 그럼 이 터신이 여러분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에 갔다 왔어요. 그러면 덕분에 잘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서 한마디 하는 것도 매우 좋다. 이런 정도는 좋은데 매일 출퇴근하면서 잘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왜 이렇게 하지 말라 하느냐? 그것도 집착이에요. 여러분들이 자연의 기운을 쓰고 자연을 믿고 자연을 받아들일지라도 이게 도에 지나치면 집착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연의 기운을 쓰고, 잘 보세요. 자연의 기운을 운영하더라도 우리는 집착 없이 중용지도를 지켜야 돼요. 그래야 그게 바른 것이지, 너무 지나치게 막 매달리는 식으로 믿고 매달리고 막 고하고 지나치면 이게 하나의 집착행이 된다. 이 집착행은 여러분들을 묶어놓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지나치게 이런 거에 매이지 마라. 그래서 아침에 출근할 때 집에 인사하고 들어와서 인사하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 그런데 멀리 출행을 할 때는 그러한 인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시겠죠?